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자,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
아, 코닉오토메이션. 코닉 오토메이션.
네. 네, 코닉오토메이션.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
네. 매수가가 좀 높아요. 4,850원.
아, 4,850원이에요?
네.
그 비중은 어떻게 되시는데요?
비중은 20%인데, 아, 계속 늘린데, 아, 팔았어야 되는데 계속 갈까 싶어서 들고 있었더니.
네. 아니, 근데 어떻게 사시게 된 거예요?
그때 좀 가다가 빠져서 다시 가려나?
네.
그래서 다시 했는데 그때부터 밀려가지고 계속.
근데 이 회사를 매수를 하신 게 4,850원이면 추가 매수까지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추가 매수를 더 하신 거잖아요. 처음에 매수하고 나서 추가 매수를 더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 그냥 한 번에 그냥 25%를 확, 아, 20% 사신 거예요, 한 번에?
아니요. 두 번에 나눠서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번 사고 이제 또 샀으니까 추가 매수가 된 거잖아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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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처음에 매수했을 때는 이 가격보다 더 높았겠네요. 그죠?
네, 조금 더. 예, 한 5천 원대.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빨리 빠져나오셨어야 되는데. 어떡하죠, 이거?
그러니까.
이 회사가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 회사로 지금 2차 전지 쪽하고도 많이 엮여서 이제 주가가 이제 뭐 재료가 나올 때 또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하거든요.
네.
근데 이 회사가 이제 일반적인 어떤 상장 기업은 아니고요.
네.
이제 기업 특수 목적 회사라고 해서 이제 그 거기와 합병해서 상장을 한 거예요. 스팩 이제 합병 이제 스팩으로 이제 합병해서 상장이 된 기업이에요.
네.
이제 그래서 보통은 이런 기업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거래가 몰리다가 그 다음에 빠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상식적으로 좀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이제 스팩과 합병해서 상장된 기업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거래가 많다가 나중에 뭐 거래가 떨어져 버려요.
네. 네.
그러면 주가는 계속 흘러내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
그래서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초창기에 거래에서 빠져나오거나 아니면 뭐 애초에 합병되기 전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
아,
스팩을 통해서. 그러지 않는 이상 제가 볼 때는 이제 이렇게 해서 끝까지 잘 올라가서 살아남는 기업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저는 이제 그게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회사가 아무리 좋아도 거래가 말라버리기 시작을 하면 그때는 답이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지금 코닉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도 역시 20% 비중을 과연 가져갈 만한가?
아,
아직까지는 거래는 이제 완전히 말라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지금 눈으로 보시면 이제 거래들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때 초기에는 거래가 많았죠. 그죠?
네. 네.
근데 지금 점점 거래가 이 막대 그래프가 좀 올라오고 있는 이것들이 좀 작아지고 있죠. 그죠?
이쪽보다 거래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꼭 매수가 무조건 또 나와야 되겠, 회복하고 나와야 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4,500원 정도만 반등이 나와도 저는 빠져나오는 게 어떨까.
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러면은 그 가격까지는 갈 수 있을까요? 기다리면?
제가 볼 때는 4,500원 정도 이 부근에 반등을 한번 주고 나서 눌려도 눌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올라오면 딱 4,500원만 생각하지 마세요.
네. 네.
4,400원도 괜찮아요.
네.
네, 그러니까 네, 빠져나오고 다른 종목으로 가는 거죠.
네네네네.
그게 제가 볼 때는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내용들도 지금 다음에 투자하실 때 꼭 이제 염두에 두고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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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감사합니다.
네.